브살렐은 싯딤나무로 궤를 만들었습니다. 길이는 이 점 오 규빗, 너비는 일 점 오 규빗, 높이는 일 점 오 규빗으로 해서 안팎을 다 순금으로 씌우고 가장자리에 금관 모양을 내둘렀습니다. 또 고리 네 개를 금을 부어 만들어 궤의 네 발 귀퉁이에 달았는데 둘은 이쪽에 둘은 저쪽에 달았습니다. 그러고는 싯딤나무로 장대를 만들어 금으로 씌우고 궤 양쪽에 달린 고리에 장대를 끼워 궤를 운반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는 순금으로 길이 이 점 오 규빗, 너비 일 점 오 규빗이 되는 속죄 덮개를 만들었습니다. 덮개 양 끝에는 금을 망치로 두들겨 그룹 둘을 만들었습니다. 그것들은 한 그룹은 이쪽 끝에 또 한 그룹은 저쪽 끝에 있는 모양으로 덮개와 한 덩이가 되도록 만든 것입니다. 그룹은 날개가 위로 펼쳐져 그 날개로 덮개를 덮은 모습으로 둘이 서로 마주하되 덮개를 바라보게 했습니다. 그들은 또 싯딤나무로 상을 만들었는데 길이 이 규빗, 너비 일 규빗, 높이 일 점 오 규빗으로 해 순금으로 씌우고 가장자리에 금관 모양을 내둘렀습니다. 그 가장자리는 한 뼘 정도의 턱이 올라와 있었고 그 둘레가 관 모양으로 둘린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상에 달 고리 네 개를 금을 부어 만들고 상다리 네 개의 네 모퉁이에 달았습니다. 상틀 가장자리에 붙여 단 고리들은 상을 운반할 때 쓰는 장대를 끼우는 자리였습니다. 상을 운반할 때 쓰는 장대는 싯딤나무로 만들어 금으로 씌웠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상에 필요한 기구들, 곧 접시와 숟가락과 덮개와 붓는 대접을 순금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었는데 금을 망치로 두들겨 그 밑받침과 줄기와 아몬드 꽃 모양과 꽃 받침과 꽃 부리를 모두 한 덩어리로 만들었습니다. 등잔대 양쪽으로는 곁가지 여섯 개가 한쪽에 세 개씩 뻗어나고 꽃받침과 꽃 부리를 갖춘 아몬드 꽃 모양 세 개를 한쪽 가지에 이어 달고 다음 가지에도 세 개를 이어 달고 해서 등잔대에 붙어있는 여섯 가지에 모두 그렇게 달았습니다. 등잔대 가운데 줄기에는 꽃 받침과 꽃 부리를 갖춘 아몬드 꽃 모양 네 개를 달았는데 그중 맨 밑에 꽃받침 하나에서 가지 두 개가 양쪽으로 뻗어나오고 바로 윗 꽃받침에서 가지 두 개가 또 그 윗꽃에서 가지 두 개가 뻗어나와 여섯 가지 모두 그 가운데 줄기 꽃들에서 나오는 모양이 되게 했습니다. 이 꽃 받침과 가지들은 다 한 덩어리로 순금을 망치로 두들겨 만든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등잔대에 등을 일곱 개 만들고 불 끄는 집게와 그 접시도 순금으로 만들었습니다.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들은 순금 일 달란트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싯딤나무로 분향 제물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이 일 규빗, 너비 일 규빗의 정사각형으로 높이는 이 규빗이었고 그 뿔들과 한 덩어리로 만들었습니다.
제단 윗면과 사방 옆면은 모두 순금으로 씌우고 주위에 금관 모양을 둘렀습니다. 그 금관 모양 밑에 두 개의 금고리를 만들었는데 양옆 귀퉁이에 두 개를 만들어 장대를 끼워 제단을 운반할 수 있게 했습니다. 장대는 싯딤나무로 만들어 금으로 씌웠습니다. 그들은 또한 기름 부을 때 쓰는 거룩한 기름과 순수한 향을 향 제조법에 따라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싯딤나무로 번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 길이는 다섯 규빗, 너비도 다섯 규빗이 되는 정사각형으로 높이는 세 규빗이었습니다. 네 모서리에 각각 뿔을 만들어 뿔과 제단이 한 덩어리가 되게 하고 제단은 청동으로 씌웠습니다. 재 비우는 통, 부삽, 피 뿌리는 대접, 고기 포크와 불판 등 제단에 쓰이는 모든 기구들도 청동으로 만들었습니다. 또 제단을 위해 청동으로 된 그물판을 만들어 제단 높이의 이분의 일쯤 올라오도록 제단 밑에 달았습니다. 그리고 청동 그물판의 네 모퉁이에 장대를 끼울 청동 고리를 부어 만들고 싯딤나무로 장대도 만들어 청동으로 씌웠습니다. 그들은 제단 양쪽에 장대를 고리 네 개에 끼워 운반할 수 있도록 했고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청동으로 대야와 그 받침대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회막문에 모인 여자들의 거울을 녹여 만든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뜰을 만들었습니다. 남쪽은 길이가 백 규빗으로 고운 베실로 만든 휘장을 드리웠습니다. 또 기둥이 이십 개, 청동 받침대가 이십 개가 필요했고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북쪽도 역시 길이가 백 규빗으로 기둥이 스무 개, 청동 받침대가 스무 개가 필요했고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서쪽은 폭이 오십 규빗으로 휘장이 걸렸고 기둥이 열 개, 받침대가 열 개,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동쪽의 폭 역시 오십 규빗이었습니다. 뜰 오른쪽에는 길이 십오 규빗짜리 휘장이 걸렸고 기둥 세 개와 받침대 세 개가 세워졌습니다. 뜰 문 왼쪽에도 길이 열다섯 규빗짜리 휘장이 걸렸고 그와 함께 기둥 세 개와 받침대 세 개가 세워졌습니다. 뜰을 둘러싼 모든 휘장은 고운 베실로 만들었고 기둥 받침대는 청동으로 만들었으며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었고 기둥의 머리는 은을 씌운 것이었습니다. 뜰의 모든 기둥에는 은 가름대가 꽂혔습니다. 뜰 문이 되는 휘장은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을 수놓아 짠 것으로 길이가 이십 규빗이었고 높이는 뜰 주위에 둘러 걸린 휘장과 마찬가지로 다섯 규빗이었으며 거기에는 기둥 네 개와 청동 받침대 네 개가 세워졌습니다. 기둥의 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기둥 머리는 은으로 씌운 것이었습니다. 성막과 주변 뜰의 말뚝은 모두 청동이었습니다. 다음은 성막, 곧 증거막에 사용할 재료들의 양입니다. 이것은 모세의 명령에 따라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지도하에 레위 사람들이 기록한 것입니다.
유다 지파인 훌의 손자이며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는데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브살렐과 함께했습니다. 오홀리압은 조각도 하고 고안도 하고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수도 놓는 사람이었습니다. 성소를 짓는데 요제로 드린 금은 성소 세겔로 해서 모두 합하면 이십구 달란트 칠백삼십 세겔이었습니다. 인구조사에 등록된 사람들에게 받은 은은 성소 세겔로 해서 백 달란트 천칠백칠십오 세겔이었습니다. 한 사람당 일 베가씩, 곧 성소 세겔로 해서 이분의 일 세겔씩 이십 세 이상으로 등록된 모든 사람 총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에게서 거둔 것이었습니다. 성소 받침대와 휘장 받침대를 부어 만드는 데는 은 백 달란트가 들었는데 백 달란트로 받침대 백 개를 만들었으니 받침대 하나당 일 달란트가 든 셈입니다. 기둥에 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도금하는 것과 그 가름대를 만드는데 천칠백칠십오 세겔이 들었습니다. 요제의 예물로 바쳐진 청동은 칠십 달란트 이천사백 세겔이었습니다. 이것을 사용해 회막문 받침대, 청동 제단과 청동 그물판과 그 기구들과 뜰 기둥의 받침대, 뜰문 기둥의 받침대, 성막 말뚝, 뜰 주변의 말뚝을 만들었습니다. 아멘.